영수증 김종민 20대 때 6개월마다 고급차 바꿔. 뉴스엔 박아름 기자. 김종민이 20대 시절 사치스러웠던 삶을 고백했다. 김종민은 1월 28일 방송된 KBS 2TV 김생민의 영수증에서 의뢰인으로 등장, 자신의 집과 소비 생활을 전격 공개했다. 이날 김종민은 강남에 위치한 자신의 집을 소개했다. 하지만 아직 해당 집을 사진 못했다는 말에 시작부터 김생민으로부터 스튜핏을 받았다. 이어 김종민은 세상 물정을 모르는 천진난만한 모습으로 또 한 번 스튜핏을 받았다. 이후 김종민은 돌이켜봤을 때 가장 아까운 소비에 대해 묻자 20대 때 차를 좋아해 차를 자주 바꿨다. 6개월마다 고가의 차를 바꿨다. 차를 타면 내가 빛나 보이는 게 있다. 자기 만족이다. 근데 지금은 관심이 없다. 탈 일이 없다. 그땐 그렇게 그게 중요하더라고 털어놨다. 그런가 하면 김종민은 현재 수입에 대해 현재 고정방송이 3개고 행사는 한 달에 한 20번 정도 있다고 전했다. 이어 회사를 하다 보니 지출이 많다. 두 군데 소속돼 있다. KYT 엔터테인먼트, JM엔터테인먼트다고 소속사 사장이란 사실을 덧붙였다. 한편 이날 김종민은 데뷔한 지 19년 되면서 히트곡도 많은데 요즘 아이들은 내가 가수인 줄 모른다. 예능하는 사람인 줄 안다고 자신의 고민을 토로했다. 솔로 가수로 인정받고 싶다는 김종민은 선미가 롤모델이라고 밝혀 웃음을 자아냈다. 사진 KBS 2TV 김생민의 영수증 캡처. 뉴스엔 박아름 JAMIEL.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누전, 네트, 무전점, 컴 copyright 뉴스엔. 무단전재 and 재배포 금지.